자, 봐요. 십칠 절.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렸다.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렸다. 그는 그러니까 남자처럼 느껴지는데 앞에 십육 절에 그 음란한 여자를 말합니다. 음란한 여자를 말합니다. 여기 앞절에 십육 절에 음녀, 음녀가 나오고요. 말로 호리는 계집을 말합니다. 이 그는이 남성형이 아니고 여성형입니다. 그 여자는, 입니다. 그 여자는, 그 음녀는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은 그런 겁니다. 그 여자가 젊은 시절에 짝을 버렸다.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 짝, 그러니까 젊었을 때 사랑했던 남자, 그렇죠? 남편이겠죠. 젊었을 때 사랑했던 남자, 자기를 사랑해 주고 자기가 사랑했던 남편, 젊은 시절에 짝을 버렸다, 버렸다. 결혼했던 남편을 버렸다는 겁니다. 버렸다. 음란한 여자니까. 그렇죠? 그 뒤에 보면 십칠 절에 젊은 시절에 짝을 버렸다라는 의미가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렸다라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젊은 시절 사랑했던, 결혼했던 남편을 버렸다라는 게 하나님과의 언약을 잊어버렸다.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렸다라는 것과 같은 겁니다. 이게 옛날에 젊었을 때는 정말 사랑했고, 어, 정말 잘 믿었고, 열심히 다녔는데 언제부턴가 이렇게 언약을 잊어버리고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고 그 유혹에 그 혹해가지고 그 꼬드김에 넘어가가지고 사랑했던 사람을 버리고 하나님을 버렸다는 겁니다. 여기 십칠 절에 버리며, 짝을 버리며 십칠 절 끝에 언약을 잊어버렸다, 잊어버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 좋지 않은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리고 한참 예수 열심히 믿다가 그렇게 세상으로 나간 걸 말합니다. 열심히 믿다가 세상 밖으로 나간 것을 말합니다. 예, 그 결과가 뭡니까? 십팔 절에 보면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리고 정말 열심히 믿었고 사랑했던 것을 다 버리고 잊어버리니까 어떻게 되냐면 십팔 절에 그의 집이 사망으로 가고 그의 길이 스올로 기울어졌다. 사망하고 스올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고 언약을 잊어버리고 그렇게 사니까 그 집이 사망으로 계속 가고 그의 길이 스올과 사망이 같은 거죠. 그렇게 기울어져 있다, 기울어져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치 이런 겁니다. 그 집안에는 없는 것 없이 다 해놓고 사는데 바닷가 끝에 아주 그 낭떠러지 집에 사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그 집안에 있으면 뭐 너무 없는 것 없이 살고 너무 좋은데 이 집이 낭떠러지 밑에 있어가지고 계속 그 집이 조금씩 조금씩 기울고 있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위태로운 집이죠. 바닷가 절벽집에서 살면서 집이 점점 기울어지고 있는 것. 또 배 안에서 우리 타이타닉 옛날에 영화도 나왔지만 배 안에서 막 춤추고 막 놀고 있는데 배가 바다 밑으로 점점 깔아앉고 있는 걸 말합니다. 예. 그냥 하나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리니까 그렇게 점점 사망으로 이렇게 기울어지고 있는 겁니다. 계속 기울어져 있는 거죠. 잠언 오 장 오 절 보면 뒤에도 나와 있지만 잠언 오 장 오 절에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고 그의 걸음은 스올로 나아갔다. 그의 발이 사지로 내려가고 그의 걸음이 스올로 나아가나니 오 장 육 절에 보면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 되어 있습니다. 이게 점점 기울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서 사니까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한데도 그걸 깨닫지 못하고 점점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걸 말합니다. 이게 예, 젊었을 때 짝을 버리고 언약을 버리니까 그의 발이 사지로 내려가고 스올로 내려갑니다. 십구 절 볼까요? 십구 절 보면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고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로 흐리는 계집하고 같이 이렇게 하다 보면 결국에는 돌아오지 못하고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죠. 잠언 육 장 이십삼 절 보면 같은 맥락인데요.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생명의 길이라 하면서 이십사 절 보면요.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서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좀 전에는 말로 호리는 계집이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너를 지켜서 악한 여인에게서 이방 여인의 혀로 홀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이십오 절에 네 마음에 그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며 그 눈꺼풀에 홀리지 말라. 이십육 절에 음녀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말로 호리는 계집이에요. 그렇게 해서 사람을 넘어뜨리는 겁니다. 하나님을 멀리하고 죄악된 것을 사랑하는 것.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삼손은 뭐 이렇게 블레셋 군사들과 싸우다가 눈 빼, 눈이 빠진 게 아니에요. 우리가 성경 보면 들릴라가 삼손을 자기 무릎에다가 머리를 베게 해요. 그리고 그 무릎에다가 삼손이 여자 무릎에다가 머리를 베고 있다가 결국에는 힘의 비결을 말하고 눈이 뽑힙니다. 이게 말로 호리는 계집이에요. 근데 또 다른 데 보면 또 말로 호리는 계집이 또 하나 나와요. 어디서 나오냐면 보디발의 아내가 보디발이 없을 때 요셉을 성적으로 유혹을 합니다. 그때 요셉이 뭐라고 하냐면 내가 어찌 하나님 앞에서 득지하리요 하면서 그 말로 호리는 계집에게서 벗어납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진짜 싸워야 될 것은 이 유혹입니다. 유혹. 이 말로 호리는 계집이 젊은 시절의 짝을 버리게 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리게 자꾸 우리를 사망으로 끌고 갑니다. 자꾸 사망으로 끌고 갑니다. 근데 결국에는 그 길이 결국에는 사망으로 스올로 기울어져 가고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고 생명길을 얻지 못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우리를 계속 끌고 가요. 시편 일 편 육 절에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도 이 싸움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계속 이 싸움을 해야 돼요. 마지막 하나만 읽어볼까요? 이십 절 말씀 봐요. 이십 절 보면 자, 이렇게 음란한 여자들이 이 음녀가 말로 흐르는 계집이 우리를 끌고 가는데 이십 절에 보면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가고 있을 때 지혜가 우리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보면 돼요. 한 손에는 말로 호리는 계집이 나를 끌고 가는 거예요. 자꾸 이쪽으로 오라고 유혹하는 거예요. 들릴라의 무릎 베개를 생각해야 돼요. 자꾸 이쪽으로.
그러나 한쪽으로는 지혜가 나를 붙잡고 있는 거예요. 안 된다고 붙잡고 있어요. 항상 이 싸움을 해야 돼요. 말로 호리는 계집이 나를 끌고 가려고 해요. 그때 지혜가 나를 붙잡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선한 길로 걸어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손에는 음녀가 나를 끌고 갑니다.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이 젊은 시절의 짝을 버리게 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리게 만들고 평안하다, 괜찮다, 좀 누워봐 하면서 나를 계속 끌고 갑니다. 한 손은 지혜가 나를 선한 자의 길로, 정직한 자의 길로 끌고 갑니다. 따라가면 안 돼. 끌려가면 안 돼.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선 넘어가면 안 돼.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해. 오늘 우리가 어디를 따라가야 되는지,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한다고 했습니다. 지혜가 끌고 가는 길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길이지만 말로 호리는 계집이 끌고 가는 길은 망하는 길입니다. 젊은 시절의 짝을 버리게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오늘 설교 제목인 젊은 시절의 짝을 버리게 한다라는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꼭 붙들고 말로 호리는 계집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젊은 시절의 짝을 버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언약을 꽉 붙들고 믿음으로 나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가 오고 눈이 조금씩 온다고 하는데 하나님 오늘 길을 지켜주시고 또 오늘 수예배 하나님 지켜주시고 예배 드리러 나온 백성 하나님 보호하여 주시고 부흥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사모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했습니다. 나를 간절히 찾는 자에게 만나 주신다고 했습니다. 이번 부흥회가 그냥 한번 지나가는 부흥회가 아니라 우리 가정에 턱이 넘어가고 턱을 넘어서 기적이 일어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나타나는 특별한 비상한 부흥회가 될 줄 믿습니다. 사모하게 하시고 애타게 기다리게 하시고 부흥회 하나님 즐거이 참여하게 하시고 정말 사모하는 자를 만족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는 부흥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끌고 가는 담임 목사에게 특별한 은혜 주시고 그 와서 말씀을 전하는 강사 목사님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시고 우리 모두가 특별한 시간이 되는 특별한 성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 다 맡기고 역전의 은혜, 대박의 은혜, 한방의 은혜가 우리의 삶의 현장에 나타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